오늘은 밸런타인데이, 특별한 날이라고 하죠. 그래서 발렌타인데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저도 잘 몰랐던 내용들인데, 발렌타인데이의 상징은 이제 초콜릿이죠. 그래서 초콜릿의 역사와 의미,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아, 초콜릿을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 이 발렌타인데이의 유래는 고대 로마의 성 발렌타인에서 유래. 발렌타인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비밀리에 결혼식을 주선한 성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이월 십사일이 이제 사랑의 날로 기념하게 되었고, 초콜릿은 사랑과 애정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초콜릿을 주고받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이 되었는데, 고대 문명에서 초콜릿은 고대 아즈텍과 마야 문명으로 어 이렇게 역사가 올라갑니다. 그들은 카카오를 신성한 음료로 여겼고, 어 결혼식이나 특별한 행사에서 사용했습니다. 그러다가 십육 세기에 유럽으로 전파가 됐는데 스페인을 통해서 전파되었습니다. 이후 초콜릿은 귀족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게 되었고 다양한 형태로 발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초콜릿의 종류로는 다양하죠. 다크 초콜릿은 카카오 함량이 높고 어, 쌉싸름한 맛이 특징이고 건강에 좋으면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선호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다크 어, 초콜릿을 선호하는 편이죠. 어, 두 번째 이제 밀크 초콜릿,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이제 특징이고 많은 이들에게 이제 사랑받는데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죠. 어, 마지막으로 이제 화이트 초콜릿, 크리미한 맛이 특징이고 쌉싸름한 맛이 없어 달콤한 맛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적합하다. 발렌타인데이에 대해서 알아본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사랑하는 애인이나 가족에게 초콜릿을 선물하면서 따뜻하게 에, 사랑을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